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슈림 로봇 살펴보실 건데요. 제가 슈림 로봇을 두 차례나 매수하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처음 강조드렸던 시점이 8월 달이었습니다. 세력성 거래량 터지고 개인 투자자들 털어냈을 때. 이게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강조드렸던 때가 9월 15일 날. 급등 나오고 다시 한번 눌림이 발생했을 때. 개인 투자자 물량 마찬가지로 털어줬을 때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여러분들이 대량 거래를 거래량이 터졌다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눌림이 발생했을 때 과거에 거래량 터지지 않았던 수준의 거래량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게 타이밍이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휴림 로봇, 지금 차트를 여시고 본인 스스로 한번 공부를 해 보세요. 마찬가지 대량 거래량 굉장히 거래량이 가장 줄었을 때부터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 부분은 핵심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는 목표가일 건데 지금 당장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소한 연말까지 끌고 가셔라. 왜냐면 고점에서 이 고점 부근에서 나온 거래량이 없어요. 세력들 물량이 빠져나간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한 차례 더 털어내는 이런 조정이라고 보셔야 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슈림 로봇에 확신이 있으셔야 되는데, 확신이 생기려면 세 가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로는 남다른 기술력이 있는지, 두 번째로는 정부 정책에 부합되는 산업인지, 보단위 투자 당연히 이루어지고 있는 산업이고, 세 번째로는 잭 팥 거래량이 터지는지 그동안에 볼수 없었던 세력들 물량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빠져나갔는지 여부가 승패를 가르게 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늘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결국에 세 가지의 조건에 부합을 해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데 시장의 모든 급등주에는 결국에는 명분이랑 이유가 있다 라는 겁니다 우연히 1000% 2000% 터지는 종목은 단한 번도 없었습니다 항상 공식이 존재해 왔었고, 기술력 정부 정책 거래량이라는 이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 떨어지는 순간, 일반적인 20% 30%를 저는 급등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제 기준에는 1000% 2000%인데, 그 순간 폭발력이 있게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기술력, 미래 산업의 뼈대를 바꿀 수 있는 기술, 이게 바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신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술이 없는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허황된 뉴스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도 주가가 반응을 하지 않아요. 결국에 1000% 이상 오른 주도주들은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부정책이죠 정부가 산업을 지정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예산을 투입을 합니다 예산을 투입하는 순간 시장은 단순 테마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현금 흐름으로 돌아오고요 결국에는 정책적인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성 안에서 세력들은 미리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2차전지 AI 뭐 반도체 로봇, 방산, 조선, 바이오 이렇게 순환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순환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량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단순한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아니고 잭팟, 말 그대로 그동안에 볼수 없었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세력들이 아 드디어 입성했구나 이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트는 거짓말을 할수 있어도 거래량으로 속이긴 어렵습니다. 세력은 항상 뉴스 전에 먼저 들어오고 그 전에 거래량이 폭발 등하게 되겠죠. 거래량이 이미 폭등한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을 한 차례 털어주는 차트가 나오게 되고 그 이후에 느닷없이 급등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수십 년 동안 반복한 시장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인도 마찬가지고 미국 주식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수십 년째 반복된 하나의 공식화된 패턴이다 이해를 하셔야 되고 결국에 1,000% 2,000% 상승하는 게 우연이 아니고요. 이 세가 가 맞아 떨어지는 순간 급등이 나온다. 19년도에는 뭐차전지 21년도에는 AI 반도체, 23년도에는 뭐 방산 그리고 지금 로봇 이렇게 순환이 돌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 삼박자가 맞는 종목들 그 중에서도 황금주를 매수하신 투자자들이 굉장히 큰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오늘 한 종목만 더 말씀을 드릴 건데, 50만원, 100만원이라도 투자를 해보셔라 권유 드리는 것은, 이 50만원, 100만원 투자했던 게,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만큼 핵심적인 황금주를 또 발굴을 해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세 가지 조건을 충족한 종목이, 시장 한가운데 조용히 숨어 있죠? 이름을 지금 오늘, 오늘 종목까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굉장히 남들과 다른, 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초입니다. 타이틀까지 보유하고 있죠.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이 됐다. 차세대 AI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역대급 종목이 되겠고요. 이러한 종목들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시가총액이 10배 이상 재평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이 바로 타이밍이다 라는 것이고 기술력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핵심 모듈을 독자 개발하고 있다 라는 것이죠. 국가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의 핵심이 될 거고요. 최근 3차 발표를 보면은 이 테스트 벤치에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흘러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부 정책, AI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테스트 벤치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이 지금 확인이 됐고요. 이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역대급으로 흘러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핵심 거래량 가 강조를 드렸는데 평소 거래량 대비 1200배 가까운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어요 물론 지금 당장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한 차례 눌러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에 진입한 투자자분들이 1000% 2000% 수익률의 주인공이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기회가 사실 뭐 1, 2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죠 저는 지금이 그 시점이라 확신을 하고 있고요. 이제 26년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26년도 시장은 이제 테마 주장세는 끝날 거고요. 방향 싸움이 될 겁니다. 어떤 방향을 잡고 가는지가 여러분들 인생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 세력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투자자들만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은 시장에서 관심도가 크게 없는 시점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력들이 입성하는 초반 단계고요. 앞으로 이제 찌라시가 돌기 시작하는 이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달에 이 종목을 놓치면. 이후에 아 그때 아 내가 한번 사볼 걸아 이런 식으로 또 후회를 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외국계 계좌라든지 기관계좌 일부 고액 자문사 쪽에서도 포지션에 확보에 들어갔다라는 정보까지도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 오늘의 핵심 정보 결국에는 특별한 기술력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혜 그리고 잭팟 거래량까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영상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고요. 010 2280-7745, 제 번호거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전하실 분들만 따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초창기 단계이기 때문에 소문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번 한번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도전해보시고 큰 수익 나면 다시 영상 돌아오셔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른 거 바랄 거 없습니다. 항상 세력들에게 개인 투자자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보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